저는 엄마는 씨이오다.
음.
씨이오적 관점으로 이렇게 자산을 관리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아. 어, 같은 맥락으로 이제 집에서 근무하는 것처럼 아이들 보시는 <laughs> 직원들과 이제 코워크하고 있는 거죠, 지금.
아유, 좋습니다.
네. <laughs> 이제 엄마잖아요, 지금. 엄마인데 경제적 자립과 재테크를 강조하게 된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?
저는 엄마는 씨이오라고 생각해요.
음. <clears throat> 오.
가정의 씨이오다.
네, 네, 네.
우리 가정에 남편과 나라는 씨이오가 존재하고 있고, 네, 우리 직원들인 아이들이 있고, <laughs> 네, 이러면 그 씨이오가 돈을 모르면은 되지 않잖아요.
음. 음. 음, 음. 어, 그쵸.
어, 우리 집의 재무제표를 알아야 되고, 우리 집에서 가져올 수 있는 수익이 뭔지, 아낄 수 있는 게 뭔지, 이런 것들을 스스로 주도권을 가지고 좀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엄마는 씨이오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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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씨이오적 관점으로 이렇게 자산을 관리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음. 아. 어, 같은 맥락으로 이제 집에서 근무하는 것처럼 아이들 보시는 <laughs> 직원들과 이제 코워크하고 있는 거죠, 지금.
아유, 좋습니다.
네. <laughs> 자, 엄마라서 또는 뭐 아이가 있어서 뭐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한다 뭐 이런 분들도 있으세요. 그런데 지금 들어보니까 뭐, 뭐 할 수 있는 일이 너무 많은 것 같은 거예요. 자, 이제 그렇게 약간 뭐 시작하기 좀 두려워하시거나 아니면 자존감이 좀 떨어지신 분들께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음. 엄마라서 저는 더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아이들과 내가 잘 살아가려면 내가 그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.
음, 네. 음.
내가 나의 가장 좋은 상태, 가장 반짝이는 상태로 사는 게 이 아이들한테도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음. 음. 어.
그래서 엄마가 반짝반짝 했으면 좋겠는데 그 반짝반짝 하는 방법을 이제 스스로 혼자 찾기가 많이 어렵잖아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주변 사람들과 같이 좀 찾아갔으면 좋겠고, 그 찾아가는 방식이 저는 책을 읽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자신이 갖는 거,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십오 분이라도 그 시간을 가져보면 뭔가 내가 뭘 더 할 수 있을까를 탐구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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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이제 애기 엄마로서 이제 엄마들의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고 만나고들 하잖아요. 근데 거기 보면 또 결이 맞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결이 맞지 않는 분들과 굳이 함께 시간을 보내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이렇게 결 맞는 분들과 건전한 이런 이야기 나누시면서 투자나 독서나 글쓰기나 이런 것들을 해보시면 소소하게 뭔가 인컴이 있을 수 있잖아요.
음. 음.
수입이 있으면 또 이게 금융치료가 돼요.
그럼요.
금융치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집에 있으면서 뭔가 돈이 생기잖아요. 그러면 그냥 행복해져.
맞아요.
예.
네.
때에 따라서는 돈이라는 건 여성에게 목숨과도 같을 수 있어요. 우리 가족을 지킬 수 있고 내가 쓸 수 있는 거니까. 그래서 이런 건전한 모임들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네. 자, 인생 전반을 지금 살고 계시고 인생 후반은 아직 아니신 것 같은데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더 강력해질 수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?
저는 이제 마흔이 넘었어요.
어.
어떻게 보면은 딱 뭔가 절반을 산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 음. 음.
그런데 인생 이제 중반부, 후반부를 갈 때 자신의 삶을 혹은 내, 나에게 있는 사건들을 글로 정리할 수 있는 능력이 좀 있으면 그 스스로 회고할 수 있는 능력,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좀 늘어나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좀 중반부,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계속 내 사건들, 내 삶의 중요한 이야기들, 혹은 오늘 하루의 중요한 것들을 글로 써보는 습관을 가지면 내 인생이 좀 강력해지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음. 이제 우리 알고잡스 시청자분들은 직업에 대한 얘기도 궁금하고 많은 이야기들을 궁금하시는 분들이 보시는데요.
음.
이분들께 알려주면 이제 사십을 훌쩍 넘긴 나이에 어, 좋을 어떤 뭐 이야기? 인생이라면 너무 무겁고요. 네, 좀 가벼울 만한 이야기 있으시면 해주시죠.
저는 굴린 바퀴를 멈추지 마라. 네, 이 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
아, 어,
제 스승님이 저한테 해주신 얘기예요.
아, 네.
네, 저도 이제 자기계발하면서 여러분의 멘토와 스승님이 계시는데 제가 뭔가를 이제 시작을 하려고 했을 때, 자기계발을 하려고 했을 때 그분이 해주신 말, 굴린 바퀴를 멈추지 마라.
<clears throat> 음, 음,
한 번 멈추면 다시 가기가 너무 힘들다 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독서 모임을 운영을 하고 있지만 또, 어, 이 소소백도 하고 매주 매주 강의를 하는 게 사실 진짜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
음,
어, 거의 주말에는 강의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엄청 노력하고요.
음. <clears throat> 음.
뭐, 뭐 평소에도 새벽에 문득 깨서 어, 이거 강의로 쓰면 좋을 것 같아 이런 것들은 바로 기록해두고 이런 시간을 갖는데 이게 어떻게 늘 좋을 수만은 있어요.
음.
하지만 어, 우리 스승님이 굴린 바퀴 멈추지 마라 라고 하셨으니까 제가 그걸 믿고 지금 하는 그 강의들을 멈추지 않고 지금 거의 일 년 반을 월요일마다 어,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.
음. 음. 아, 네네네.
근데 그거를 하다 보니 또 책도 더 쓰게 되고, 어, 강의도 새로 들어오게 되고 또 새로운 콘텐츠도 만들어지고 사람도 계속 만나게 되고 이게 너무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.
<clears throat> 음. 음.
그래서 그 말의 의미를 이제 삶으로 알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굴린 바퀴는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네.
네.
계속 일하라는 소리입니다.
<laughs> 계속 꾸준히 하자.
<laughs> 쉬지 마. 어, 어, 어.
꾸준히 하자.
놀지 마, 쉬지 마.
<laughs> 아, 아니 근데 노는 거 좋아해요.
계속 일해. 뭐 이런. <laughs> 네네.
저도 드라마 좋아하고 엄청 좋아하니까 꾸준히 하자.
음, 음, 음.
멈추지는 말자.
네, 좋습니다.
네.
제가 이제 오랜만에 굉장히 에너지틱한 대표님 만났는데요. 새벽에는 강사, 아침에는 또 직장인, 그리고 퇴근 후에는 또 엄마, 엄마를 씨이오라고 표현하신, 어, 이은정 대표님과 오늘 얘기 나눠봤습니다. 어, 되게 열심히 사는 사람이 많아요. 그런데 이렇게 긍정 에너지, 에너지를 주시는 열심히 사는 분 만나서 오늘 저도 굉장히 붐업되는 하루가 될 것 같고요. 어, 여기까지 잘 시청해 주셨다면 좋아요와 네, 부탁드리면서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.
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.